이번 내용은 하얀트리란 유튜버입니다. 하얀트리는 간장게장 무한리필집일과 밥알이 있었다고 언급했습니다. 하지만 그 밥알은 하얀트리가 먹었던 밥알이었습니다. 서로가 오해가 생겨 식당을 휘어버렸습니다. 하얀트리도 구독자가 하락했습니다. 하얀트리는 논란이 줄지 않자 구독자가 하락됐고 사과문은 달랑 이거입니다. 네티즌 반응을 소개합니다. 이 문제는 하얀트리 잘못이긴 하지만 다른 네티즌들은 좀 더 자세히 설명했다면 이런 일이 발생되지 않았을 거라고 언급했습니다. 하얀트리도 밥알이 있는데 왜 있는 건가요? 좀 더 자세히 물어봤다면 이런 일을 발생되지 않았고 오해하는 일도 없었을 겁니다. 이 문제는 하얀트리 잘못이기도 하지만 좀 더 자세히 안 알려준 사장님과 제대로 물어보지 않은 하얀트리 둘 다 잘못인 거죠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